옥수, 넌 자는 것도 귀엽냐? 옥수 아빠 온 줄 알았어?
집중. 요즘 보이스피싱은 내 목소리도 복제한다며?
아빠 아닌데? 일로와, 옥숙이 일로와.
익시오는 에이아이 변조 목소리 학습, 보이스피싱 패턴 분석, 실시간 탐지까지 걱정 없습니다.
귀여워.
에이아이 통화에 익시오.
옥숙이 왜 놀라서 갔어?
목표만 집중하자.
응?
타겟을 정확하게 보고 작은 디테일까지 읽어냈을 때 나는 더 강해지니까.
옥수, 아빠 온 줄 알았어요? 귀여워.
무서운 게 나의 기준.
자다가. 그랬지? 자다가.
무슨
어, 이뻐라.
라벨을 벗기.
안방까지 이거를 들고 왔단 말이야? 어, 뭐야? 엥? 야, 가지고 와야지. 가지고 와야지. 저거를 그냥 던져놓고 왔어? 인형 가져와. 엄마가 가지러 간다.
이것도 있는데 올린 와인은 절대로 이 기계로 하시면 되게 불안하거든요. 그래서 꼭 손으로 식용유 플러스 하고 있다는 봐.
옥수 올라와, 이쪽으로. 일로 올라오세요.
아무도 내 거 안 잡아. 아무도 내 거 안 잡잖아. 나도 따줘 인서트.
응, 올라와.
가장 좋아하는 술. 죽기 전에 단 하나의 술만 마실 수 있어요. 딱 이 술 한 잔. 맥주 옛날에 동해병이랑 우유 할 때 맥주냐 소주냐.
아이고 잘했네. 아이고 잘했어.
자, 하나 둘 셋. 그 방송쟁이가 사십오 분을
무서웠어?
수박.
이런 게 좀 사실 궁금한 게 있지 나는.
앉아. 수박.
자, 이때부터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.
수박 먹고 싶으니?
옥수 살 빼야 되는데 지금.
더 있다고요? 뭐가 더 있어요? 계속 돈이 금방금방 없어지고 계속 필요하다는 게 이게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, 뭐 삼천만 원 뭐 이렇게 계속 늘어나니까 의심이 되기 시작해서 좀 뭐 저 제 기준에서는 뒷조사인 거죠. 그냥 좀 어떻게 뭐 좀 컴퓨터 쓸모 있는지 뭐 찾아보고 통장 내역 찾아보고 다 해봤는데
너 왜 골드색으로 주면 안 먹어?
<laughs> 절대 먹지 않아.
모르는 이름으로 계속 뭔가 돈이 나가는 걸 찾았고 보니까 뭔가 사이트를 아예 컴퓨터에 이력이 이제 링크가
직접 줘야 돼.
공주야?
남아있어 찾아보니까 이제 뭐 도박 사이트.
악세. 그래서 엄마 옆으로 오지? 일로 올라오시지? 일로 올라오세요. 올라와. 얼른.
한 번만 한 번만 하면 바뀔 거예요.
콩나물도 잘 풀어줘. 반신욕 중. 악세.
원래 이랬나? 적응이 안 돼.
자기 가방 아니래.
저희 방 아니래.
좀 이따가 밖에서 해봐야지. 낚였다.
이 가방 좋아하는 줄 알았지.
야.
이게 뭐야?
아니 아니 뭐야?
나 안 들어갈 줄 알았어. 너무 예뻐.
귀여워.
귀여워 진짜.
가만히 있네.
응.
응? 안녕.